아이고, 더덕줄기가, 더덕줄기가 엄청 큰 걸 봤습니다. 더덕줄기가 이렇게 굵어요. 이게 봄이라 확실히 순해서 제가 끝에 끊어 먹었는데 이렇게 끊어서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음, 어우, 향 좋아. 아, 이 산속에 이런 게 있어서 너무 고맙네요. 여기 보니까 더덕이 몇 개가 올라와요. 요거, 요건 하나 캐야 되겠네요. 요건, 요건 한 캐보겠습니다. 어디?
어우.
아, 또 긴장시키네. 아, 나는, 난 이거 끊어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끝에. 아, 오우, 야, 그게 제일 크다.
이거 봐. 어. 이렇게 큰데, 누구 봐.
오, 예.
와.
그래도 끄트머리는 내가 먹었, 아, 이거 그것도 남은 거 드신다고. <laughs> 응.
<laughs> 아, 맛있다. 아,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크니. 야, 진짜 산에서 이런 걸 좀처럼 캐기 만나기 쉬운 거 아닌데.
이게 삽 먹듯이 줄기까지 그냥 끝까지 싹 씹어 먹으면 끝내주는 거죠, 뭐.
그래. 오늘 그래서 내가 이거 완전히 딱 이 줄기까지 이렇게 딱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드시죠, 이제.
줄기를, 응. 아이고, 그럴까?
아, 나는, 나는 이거, 형님은 그거.
한번 먹어보세요. 응, 응, 응. 아, 어, 먹어보세요.
<laughs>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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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우, 소리 좋다. 응, 응,
음.
응,
아유, 자연 그대로야.
응.
아유.
치, 취나물 밭에 왔습니다. 취나물 밭. 네, 취나물. 참치입니다. 참치. 참치. 아이고. 아. <laughs> 우리 형님 열심히 아주. <laughs> 나물만 보면 좋아하셔요. 나는 나물 별로 뭐 그냥 있으니까 조금 조금 뜯어먹고 그냥 그럴 뿐인데 하여튼 좋아하셔요. 산에서 맞이하는 조촐한 점심 식사 시간입니다. 돼지고기 장조림 하나, 밥 하나, 반찬 <laughs> 김치 하나, 된장, 된장, 된장 저기 있고, 아까 오면서 뜯은 취나물, 예, 끝입니다. 어휴, 취나물 많네.
그래?
<laughs> 형님, 배부르게 먹어보자고요.
응, 응, 그래.
<laughs>
요거. 응,
야, 요건 사구네요, 사구. 사구. 이쁘게 생겨서 지금 이제 봄에 이제 막 올라오는 거라서 아직 이쁘잖아요. 이게 색깔이가 그리고 연하잖아요, 이게 지금.
응, 응. 그래.
예, 근데 지금 줄기가 살짝 그래도 좀 굵은 걸로 봐서는 요 중에서는 최고 오래, 오래된 것 같아요.
응, 응,
지금 아까 본 거, 우리 본 거는 한 뭐 칠, 팔 년, 이거는 십 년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응, 응.
한번, 한번 켜보시죠.
켜볼까? 응.
이거 아홉 개 캐봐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봐야지 알아. 아, 여기 뭐 누가 캐건 뭔 상관있어요.
그, 그, 근데 도사가 좀 캐야지.
캐는 연습을 해보셔. 그
나 아까 근데 그거 깊숙이 들어가고.
근데 여기는 흙이 좋아서 캐기가 워낙 좋아요. 그리고 이 삼은 캘 때 보면 꼭 그 밑에서 지렁이가 한 마리 나와.
응. 응.
그거 참 신기해요.
<laughs>
근데 땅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지.
어,
그 내두까지 이렇게 판 다음에 형님, 내두를 싹 확인한 다음에 이 뿌리가 어느 방향으로 향했는지를 보세요.
음, 아이고, 깊이 들어갔네? 아이고, 아이고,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이거 저거 할 때는 삼을 캘 때는 뭐 저 뭐 뭐라 그래 그 어 거기 뭐 고리, 굴이 있다.
아이고, 뭐 이게 굴이,
그럼 캐기가 캐기가 좀 더 쉽지.
어이씨, 무섭다. 무섭다.
너무 무서워.
뱀굴인가?
어 그런 건 되면 안 돼, 형님.
안 돼?
그래도 어 원래 맨손으로 다 해요 이거.
어, 근데, 그래?
예. 근데 우리는 뭐 맨손으로 그, 그, 그 입구 한번 조금만 더, 더 까보세요.
어, 여기 있다.
어느 쪽으로 갔나? 어느 쪽으로 뻗었나 줄기가. 그 뿌리가 저 안쪽으로 뻗었네. 저 뒤쪽에 흙을 많이 파야 되겠네요, 형님.
이쪽으로?
예. 그 흙을 많이 까, 까내리고 그리고서 캐야 되겠네.
응.
예.
이거 꺼내진 건 아니지?
그 맛을 보면 알지. 근데 <laughs> 근데 아닐 것 같아요.
아이고, 안 돼.
예. 그거 다른 거인 것 같아.
어휴, 씨발, 아유, 저거 봐.
어, 지네가 조그만한 지네가 나는 지네 물려도 괜찮던데 형님?
아유, 씨, 별게 다 있네. 아유, 아유,
아니 지네 그냥 빼내면 되지. <laughs>
아유, 씨, 이, 이 상황에 뱀굴도 있고 막 그래갖고 신경 많이 쓰이네.
아니 뭐 지금 삼 앞에서 무슨 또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아, 나 정말 이 도시 사람들 참 어려워. <laughs> 오호 오호, 알 크다 알 크다.
어우, 이거는 좀 크다.
오, 야 이거 십 년 이상 됐겠는데 잘하면.
어우, 이거 괜찮네?
형님 잠깐만 잠깐만. 흙을 밑에를 밑에를 이렇게 파서 밑에를 이렇게 파가지고요 쫙 파내고 밑에서 이렇게 떠요.
응. 어?
흙을 깊, 깊이 넣어갖고. 아, 그러니까 아까 그 굴 있는 게 오히려 좋아. 그게 팔 때.
그래.
예, 손을 밑에서 넣고서. 오, 야, 이거 좋아 보인다. 와, 국내.
어.
오, 이야, 잔뿌리도 제법 잘 발달됐고 좋네. 깊이 들어갔다. 어, 절대 끌어먹으면 안 돼요. 천천히 형님. 어, 원래 하나 캘 때 큰 거는 한 시간, 작은 거 뭐 작은 것들도 그래도 예의를 다해서 캐야지.
음, 그렇지.
<laughs> 영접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
<laughs> 야, 이거 어디 보자.
오늘 내가 또 삼을 이렇게 보여드려갖고 이거 괜히 또, 아휴.
이,
오, 저거 봐. 저 삼 색깔이, 색깔이 저 불그스름하게 이렇게 있는 게 오래됐어요.
응.
저는 원래는 처음에 몇 년 안 된 것들은 허옇게 나오거든. 아, 이야, 그거 뭐 도라지처럼 깊게 들어갔네.
또 삼이 이런 것도 처음 봤네.
깊은 데서 나왔구나. 이야, 형님.
음,
대박이다. 아, 그거 건들지 말고 형님 흙만 파. 그러다 끊어지면, 어, 어, 이거 또, 이거는 잘, 이렇게 잘 세워놓으시고.
음, 응,
<laughs> 아, 왜냐면 좋은 게 확인됐으니까.
응.
<laughs> 대충 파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어머니를 갖다 주면, 아이고, 어머니 이거 드셔.
예, 예. 예.
딱 나섰으면 좋겠다.
그러게. 이거, 이거, 이거 어머니 드리라고 딱 발견됐네, 여기서.
응, 그러게.
그럼 아까 그거는 우리 같이 하나씩 먹을까?
그래도 그래. <laughs>
<laughs> 아유, 참.
야, 씨.
흙이 좋잖아요. 흙이 좋아서. 근데 왜 지렁이가 안 나와? 지네가 나오네. 같이 지자로 시작한다고 그러나? 어, 하여튼 흙을 깊게 파야 돼요.
아유, 이거 뭐, 아직도 저렇게 들어가 있네.
아, 야, 이거. 야, 마음에 들어. 음, 좋아. 그렇지. 삼은 이래야지. <laughs> 아유, 내가 드라이버 드려요? <laughs> 드라이, 드라이, 드라이버.
아니, 짝대기로 하자고. 응? 짝대기로.
응, 그래요. 야, 이 딸이 또 그냥 시뻘겋게 쫙 올라왔었으면 더 멋있었을 건데. 오, 이거 뭐야? 형님, 이거 잎이 여섯 장이야. 요거.
그럼 왜 그래?
둘, 이, 여섯. 이야, 이거. 아니, 가끔 이런 게 있대.
그건 뭐? 응.
어휴, 야. 아닌데, 여섯 장이야? 일곱 장인데. 한 장은 떨어져 나갔는데.
그럼 왜 그래?
어, 좋단 얘기겠지. 어?
응?
좋은 얘기, 좋은 얘기 아니겠어요? 와, 이거, 이거, 이건 천상 어머니 거네. 이야. 자.
아, 어휴, 어휴, 응, 어휴, 응, 응, 아유,
형님, 이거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어휴, 야, 그거 지렁이 나왔네. 지렁이 나왔어. 역시 지렁이. 하. 자, 한번 넣어보세요.
어, 어휴, 어,
나와요, 나와요. 어, 됐어, 됐어. 어, 꺼내봐요.
어우,
이야, 이야, 이거 어디?
야,
우와.
와, 좋다.
오, 이거 봐요. 이거 색, 색깔이가 오래된 색깔이가 나잖아, 이게.
어, 음, 음,
와, 좋다. 긴데?
야, 엄청나네.
야, 이거 한 뼘이 쭉 넘는, 한, 한 삼십 센티미터 나오겠는데, 이 잔뿌리까지 쫙 하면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야, 이게, 예, 색깔이가 이렇게, 여기 불구스름한 게, 이게 오래된 거야, 이게.
그래. 야, 잘생겼네. 응, 응, 잘생겼네.
어, 예. 야, 이거는 형님,
응,
한, 내리를 좀 봐야 되는데, 나도 내리 볼 줄은 잘 몰라서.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놓, 해놓으면 내 영상을 보는 그 삼 전문가도 가끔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그렇지.
그런 사람들이 이거 몇 년 됐을 거다 이렇게
이런 데 딸, 또, 또, 여기, 여기 동글동글하게 맺혔네.
댓글 달려서.
응, 응,
요, 요거는 이제 그, 그 뭐, 뭐라 그래? 하여튼 뭐, 아이, 몰라. 아이, 그런 거야.
응. 이, 이게 동글동글한 게 그 뭐라고 하던데?
예, 예. 하여튼
아, 옥주.
크기로 봐서는 뭐 한 이십 년.
아유,
저, 그리고 이거는 내 선물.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금 아까, 조금 아까 저 나무에서 땄어.
어, 아이고, 오늘 형제 만났다.
<laughs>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